안동 안동 한국 전통 문화의 중심지. 개요. 안동은 대한민국 경상북도 북부에 위치한 역사 깊은 도시로 오랜 기간 유교 문화와 전통이 잘 보존된 지역입니다. 조선시대부터 유학 유교 교육과 전통 풍습이 강하게 이어져 온 곳이에요. Encyclopedia Britannica. 역사 and 문화. 삼국시대부터 존재한 도시로 고려·조선 시대에는 지역 행정과 유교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Encyclopedia Britannica. 전통 문화 체험과 유교 학문이 살아있는 곳으로 국내외 여행객들에게 인기입니다. 위키백과. 주요 관광지. 하회마을 HAHOE Folk Village. 한국을 대표하는 전통 마을로 UNESCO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조선시대 양반 가옥, 전통 가옥, 마을 풍습과 함께 옛 삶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위키백과. 병산서원, 도산서원 등 서원. 조선시대 유학자들의 교육기관으로 유교 문화의 정수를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위키백과. 월영교 WOLYEONGGYO Bridge. 낙동강 위에 놓인 대한민국 최장 목조 다리로 야간 조명이 아름답고 강변 산책 장소로 유명합니다. Take Your Backpack. 봉정사 BONGJEONGSA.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물을 가진 사찰 중 하나로 전통 건축을 감상하기 좋습니다. 위키백과. 안동 소주 and 전통 음식. 안동 소주 전통 방식으로 빚은 한국 전통 소주. Take Your Backpack. 안동 찜닭 매콤달콤한 닭찜 요리로 전국적으로 유명합니다. All Korea. 헛제사밥, 전통 한지 문화 등도 이 지역의 대표 음식 체험입니다. Take Your Backpack. 축제 and 문화 행사. 안동국제 탈춤 페스티벌. 매년 가을 구시월경 열리는 탈춤 축제로 국내외 전통 공연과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ASIABYLAND 캄. 교통. 서울에서 케이티엑스 또는 고속버스로 이동이 가능하며 케이티엑스 약 이 점 오 시간, 버스 약 삼십삼 점 오 시간 소요. 출발지 교통 상황에 따라 변동.